안녕하십니까? 네, Hi. 날씨가 추워? 네, 저도 추워요. 외출하고 돌아오자마자 잠깐 위버스 라이브를 킬까 인스타 라이브를 킬까 하다가 위버스 라이브를 킬까 하다가 오랜만에 인스타 쓰는 법을 까먹기 때문에 <laughs> 까먹지 않기 위해서 그냥 한번 켜봤어요. 김현지는 이걸 키길래 뭐가 다른가 까먹을 것 같아서. 네, 오늘은 스케줄 했습니다. 추워서 그래, 감기 걸리지 마세요. 저는 감기는 안 왔고, 네, 오늘 스케줄 하고 왔어요. 너무 밝은가? 맞아요. 맞아. 이게 방송 참여 요청이 되네요. 이거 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번 아시안컵 우리나라 우승 가능할까요? 헉, 응원합니다. 정말. 아, 지금 축구하고 있구나. 나 지금 스케줄 끝나자마자 집 오고 바로 킨 거여서 저 몰랐어요. 하고 있어요? 어떻게 그러면? 축구 보러 가도 돼요. 축구 보러 가도 돼요. 여기 안 와도 돼요. 나 어차피 잠깐 온 거야. 아, 끝났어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 나도. 츄님 1박에서 너무 노래도 잘하고 예쁘셨어요. <gasps> 감사합니다. <laughs> 저 언니 입덕 4년차. 감사합니다. 오늘은 너무 쪽 하고 묶었죠. 그 이유가 아까 한복을 입고 있었다가 머리를 제가 바꿔가지고 녹음할 때 이렇게 그냥 제가 그냥 쪽 머리로 묶어버렸어요. 네. 단발하면 어떨 것 같아요?
키키키. 단발하면 어떨까요? 너무 하고 싶은 머리들이 요즘 너무 많아요. 금발도 하고 싶고, 다시 금발도 하고 싶고, 단발도 하고 싶고. 응? 그냥 긴 머리요? 네. <laughs> 왜? <laughs> 왜지? 폭죽 터진다고요? 따봉 날리면? 그런가? 여기 너무 긁어서 빨개졌다. 짠! 안 터져요. 안 터지는데? 어! 와우! 터지네? 응. 왜 안 터지지? 안 터지는데? 이건 터지나? 응? 안 터지네? 손하트 해보시라고? 오! 맞아. 이거 됐었지, 참. 그러네요. 슬레이. 쌍따봉 날려야 폭죽 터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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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되네? 그럼 이렇게 해야겠다. 잡고. 이. 제발! 안 터지는데요? 이게 하고 싶을 때만 하나 보다. 터지고 싶을 때만. 얍! 슉! 슉. 이렇게? 안 되네. <laughs> 저는 오늘 저녁에 매니저님이랑 갈비 먹었습니다. 응? 츄님 라이브 영상으로 태교 중? 우리 뿡뿡이랑 같이 보고 있어요. 우와! 진짜요? 신기하다. 제가 도움이 될까요?
언니 노래 추천해주세요. 저 노래 추천? 제 노래 중에 Alien 듣고 자세요. Alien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I'll be something sweet on the tip. 하여튼 네, 좋아요. <laughs> Slay. 하트도 하면 하트 날라와요? 엽. 엽. 안 되는데요. 이게 양 하트를 해야 되나? 양쪽 하트? 이렇게? 안 되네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다 이제 굿밤 하세요. 저 정말 그냥 잠깐 온 거니까. 굿밤 하십시오. 오늘 너무 추웠어요? 저는 오늘 그닥 춥긴 했는데 오늘은 약간 겉옷으로 케어 가능한 그런 날씨였던 것 같은데요. 한국은 겉옷으로 케어 가능한 그런 날씨였고 핫팩 하나 있으면 케어 가능한 날씨였던 것 같아요. 안 먹고. 그래요. 굿밤 하세요. 다들. 누나도 굿밤 하세요. 고마워요. Come to Brazil, Chuu. 저 그거 봤어요. 브라질의 이 소녀를 아십니까? 짤. 유튜브에서 제 영상 있었잖아요. 그거 보고 너무 재밌었거든요. 찐인가요? 진짜 대학교 컴퓨터실 화면이 제가 돼 있나요? Surprising.
저도 가고 싶죠. 가고 싶어요. 다. 어디든 인사하러 가겠습니다. 불러주신다면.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느 곳이든. Come to the Philippines. Yes, I want to. Please call me. 네, 정말 날아가겠습니다. 절 불러주신다면 날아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겨울이 곧 끝나가는 게 느껴져요. 그렇지 않나요? 제 생각인가요? 제 느낌만 그런가요? 겨울이 거의 끝나가는 듯한 느낌인데? 그쵸? 나는 알았어. 지푸라기라도 잡았어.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 키니까 재밌네요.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될지 항상 모르겠어요. 저 라이브 때는. 네, 자, 다음엔 위버스 라이브로 가야지. 내일은 뭐래? 위버스 라이브로 가봐야겠다. 여기도 필터 있나? 여기도 필터 쓰는 거 있나요? 인스타 라이브도 필터를 쓸 수 있나요? 이건가? 이건가요? 어? 아, 이거네. <gasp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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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히 뭔가에 메리트 있는 그건 없네요. <laughs> 방금 거 뭐지? 굉장히 쿨해 보였는데. 헉, 어머. 굉장히 쿨해 보이는 필터가 있었는데. 오. 겨울 cool tone입니다. Cool tone? Warm tone. 네! 하여튼 저는 스포하러 왔습니다. 노래 녹음하고 왔어요. 하지만 그냥 네, 선물 같은 <laughs> 곡이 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녹음한 거고, 뭐 앨범 스포나 이런 건 아니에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작은 스포입니다. 회사 미안! 지우야, 시간 나면 치과에서 알바해. 너만 보면 입이 안 다물어지니까.
형님 끈다며요? 네, 네. <laughs> 35분에 끌게요. <laughs> 35분에 끄겠습니다. 다들 심심하실까봐. 그래서 왔죠. 그는 말한다. 지우야 가지마. 그래? 그래. 네, 추하이가 곧 나오죠. 진짜 맛있습니다. 저도 시음을 해봤을 때 너무 맛있었어요. 너무 괜찮아요. 진짜 추천드려요. 나중에 꼭 편의점에 나온다면, 나오거든요. 편의점에. 추하이 꼭 시도해보세요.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저같이 술향 싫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먹기 좋은 하이볼이에요. 저는 하이볼을 처음 먹어봤어요. 술 맛이 안 나던데요? 진짜 맛있어요. 특히 리치맛, 피치맛. 네, 맛 두 개밖에 없는데 그 둘 다 너무 맛있었어요. 언니 추천이라면 밀웜이라도 먹겠어요. <gasps> 밀웜도 맛있어요. 새땡깡 맛 나서 되게 고소하고 바삭바삭하고 전 좋아요. 전 좋아하는 미래 간식입니다. 나중에 진짜 밀웜만 먹고 살 수도 있을 그런 시대가 오겠죠? 우리 그건 아니겠지만 선택을 할 수 없을 때가 오게 된다면 밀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았어요. 고소했습니다. 한 번에 먹어야 돼요. 한 움큼. 하나만 먹으면 그 형태나 모양 때문에 되게 뭔가 그러거든요. 근데 한 번에 한 움큼을 집어서 입에 넣으면 새우깡 같은, 새땡깡 같은 느낌이 나서 되게 맛있어요. 전 그건 안 먹어보고 싶은데. 이 댓글 보면 윙크해줘요.
그래요. 이제 곧 12시입니다. 한국은 밤 12시가 되니까 여러분들을 재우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늘은 12시 전까지는 잘 준비를 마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이에요. 왜냐면 요새 잘 살았거든요. 알찹니다. 운동도 열심히 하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 가지 마요. 어떻게 가지 마. 갈 수밖에 없으면 어떡해요. 이건 뭐 이렇게? 잘 자! 잘 자요, 여러분. 또 올게요. 다음에 위버스 라이브로. 안녕. 진짜 끌게요, 이제 진짜. 40분까지? 누가 또 꼬셔? 40분이요? 알겠습니다. 40분까지만 하겠습니다. 4분 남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주제를 던져주세요. 난 뭐 할까? 질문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 질문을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진짜 이거. 네, 저 모르겠어요. 인스타 라이브 잘 활용하는 법 어렵네요. 여러분들이 꿀잠을 위해 저는 진짜 40분에 갈 건데요. 너무 빛이 나서 화면을 볼 수가 없잖아요. 예뻐? 저 누나 앨범 사려고요. 하울 앨범 샀나요? <laughs> 다음 앨범에 사면 팬사인회 오신다면 사인 아주 크게 하트 짱 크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앞머리를 잘랐어요. 제가 앞머리 기르려고 하다가요. 잘 안 길러져서요. 잘랐습니다. 어때요? 자른 게 그냥 낫죠? 평생 앞머리가 있을 것 같아요. 제 예상에. 나쁘지 않잖아요? 포토타임 해달라고요?
됐죠? <laughs> 츄님, 남동생 있으면 좋으신가요? 네, 전 좋아요. 단톡이 있는데 가족 단톡에서 정말 활발하고 그냥 주제가 끊이지 않습니다. 최근에는 뭐 콜라로 수육을 해먹었다는 얘기도 듣고요. 스키 타러 가면 서로 사진 보내고요. 그리고 서로 뭐하고 노는지 뭘 먹었는지는 잘 보고 하는 것 같아. 너무 재밌어요. 살 빠진 것 같다고요? 그럼요. 열심히 운동도 하고요. 다이어트를 제대로 열심히 한 지 언 8개월, 10개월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후퇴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잘 하고 있어요. 졸려요? 헉, 얼른 자세요. 이제 1분 남았습니다. 1분 뒤에 자자. 남동생도 같은 의견일까요? 헉, 제 남동생들이 얼마나 착한데요. 정말 맞죠. 착해서 뭐 같은 의견을 갖는다는 게 아니라 제가 얼마나 잘해주게요. 남동생들한테 하고 싶은 거 다 해줘요. 먹고 싶은 거 다 사줍니다. 제 남동생 하실 분, 제 동생 하실 분을 찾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동생을 하고 싶어요. 근데 진짜 착해요. 제 동생들은. 네, 저도 동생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언니가 있었으면 좋겠어. 제가 옷을 함께 공유할, 옷장을 공유하고 고민 상담 메이트가 되고 쇼핑 메이트, 밥 메이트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자매가. 근데 저는 제가 남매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제 남동생들이 너무 착하기 때문에 전 남매인 게 너무 좋아요. 사랑한다 얘들아. <laughs> 나 이제 자러 가? 그래. 나 지금 눈이 꿈벅거린다. <laughs> 왜냐면 오늘 되게 일찍부터 열심히 했거든요. 저 이제 잘게요. 씻고. 다들 안녕.
네, 열심히 내일도 화이팅 할 테니까요. 3200분들도 내일도 화이팅 하세요. 잘 자! 뿅! <gasps> 맞다, 그리고 IM 택시 볼 때마다 저 너무 행복하잖아요. IM뱅크는 짱입니다. 거기 택시 지나다닐 때마다 제가 보여서 저 운전하다가도 가끔 봐요. 누구, 낯선 얼굴인데? 나다, 아, 행복해요. 다음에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가면 그 은행 이용할게요. IM뱅크 짱! 그리고 잘 자요, 다들. 명왕.